어차피 오늘 컨텐츠로 생각하고 녹화한 거니까요.
가짜 다이아 종자 참교육 크크.
김원식 컷! 아, 좋습니다. 티모 한번 가죠. 티모 리액션 싹 하고 저도 약간 full 버전 감성, full 버전? 좀 길게 가죠. 예. 아, 오신 분들 follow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동현아 게임 엄청 잘한다.
아, 모자를 또 받았어요. 어제 공연했는데 이제 우리 후후 솜사탕님께 선물로 갖다 주셔가지고. 어, 뭐야? 아, 크로마키를. 아, 씨, 깜짝이야. 이거 진퉁 라이엇 그겁니다. 이거 라이엇 정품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자, 티모 리액션. 네, 승리의 티모 리액션 가겠습니다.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the Scouts Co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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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Scouts Code.
벌레 컷!
Code. 2, 3, 4. Yes, sir. 2, 3, 4. Duty. Armed and ready.
카운터 pick하고도 못 이기네.
Yes. Armed. 4, 2, 3, 3. Reporting in. Never underestimate the power of Captain Teemo.
카시오페아 뱀술 컷!
Teemo. 2, 2, 4, 2, 4, 3, duty. Swift 4, 2, 4, 3. Swift 4, 2.
감사합니다.